자, 에스엠 파이브 Lpg 이제 백만원대 중고차입니다.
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이 차가 다시 어 이제 저희 카카오모터스에 들어오게 됐어요. 어, 시운전 겸 음, 저희가 점심 식사를 조금 시간이 늦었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지금 시간이 한 시 반 정도 됐는데 오늘 조금 넘, 늦게 어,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. 이제 마치고 어, 사무실에 가는 길에 짤막하게 우리 김 팀장이 운전을 하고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제 저는 옆에서 한번 느껴보고 있습니다만, 우리 차주가 한번 바뀔 때마다 차가 업그레이드 되는 경우가 많다고 했죠. 자, 현재 차량은 어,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이 차가 판매됐을 때는 먹통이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저렴한 이유도 있었지만, 현재는 우리 차주분께서 음, 약 한 삼십만 원가량 어, 투자를 하셔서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까지 이제, 어, 장착이 모두, 어, 새 걸로 완료가 된 상태고요.
오백 미터 앞 울산공항 교차로에서 북구청 부산 킬로미터 회전입니다.
자, 이천십이 년식 엘피지죠. 주행거리가 이십구만 킬로. 예전 영상 제가 댓글에 링크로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삼백 미터 앞 방면
자, 우리 차주분이 에스엠 세븐으로 바꿔가셨습니다. 어제. 어, 왜 바꿔가셨냐? 어, 이 차가 출고가 되고 이제 운전을 할 때 핸들이 이제 간헐적으로 한 번씩 걸리는 느낌이 났었어요. 일단 여기저기 진단도 한번 받아 보셨고, 이걸 완벽하게 없애려면 이 파워 계통, 파워 핸들 조향 계통 어셈블리로 나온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부품값이 엄청 비싸요. 그래서 어, 차량 단가도 있고 뭐 연식도 있고 하니까, 어, 그 금액을 주고 투자하기에는 조금 그렇고, 진단기 코드에서 이제 메뉴로 들어가서, 어, 이 차량의 과거 고장 이력까지 모두 삭제하고 나니까, 어, 괜찮으시다고 해요. 현재는 타봤지만, 어, 어떤 핸들을 걸리는 느낌 전혀 없고요. 어, 현재까지는 그런 느낌 없습니다. 자, 어떤 저렴하게, 어, 차는 예전보다 더 좋아졌기 때문에 착한 가격에 타시기에는, 어, 부담이 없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폐차만 보낸다 하더라도 어떤 백만 원 가까이 고철값이 나오는 차량이기도 하니까, 어, 실컷 타시다가 관리만 잘해주시면 사실 뭐 키로수가 이십구만 킬로이긴 하지만 숫자는 이 오래된 차에서는 크게 이렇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. 지금 여기서 서울까지, 울산에서 서울까지 왕복으로 다녀와도 아마 안 퍼질 거예요. 제가 장담컨대 그럴 일이 없습니다. 자, 오일 관리, 냉각수 관리, 어, 미션 오일 관리, 이런 케미컬류만 잘 관리를 해주신다면, 어, 앞으로 몇 년 더 타시는데 크게, 어, 지장은 주지 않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약 삼백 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 주의 구간입니다.
자, 예전 방송 가격 백오십만 원, 현재도, 어, 차가 더 좋게 업그레이드가 되었지만, 어, 같은 가격으로, 어, 만나볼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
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자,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, 어, 제 직통번호로 연락 주시면, 어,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